안녕하세요, 최코치TV입니다. 헬스를 시작하시는 분들 중 오늘은 무슨 운동하지? 그냥 기구들 하나씩 쓰고 빨리 집에 가자. 어제 이 운동했는데 또 해도 되려나? 기구가 뭐 이리 많아? 아, 헷갈려. 이처럼 운동 프로그램을 어떻게 구성해야 효율적으로 운동을 할 수 있을지 혼란스러우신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5분할, 4분할, 3분할, 2분할, 무분할, 이중분할 등등 여러 종류의 운동 프로그램을 구성해 운동을 하곤 합니다. 여러 가지 분할운동 프로그램들 중 나에게 맞는 프로그램은 무엇일까? 나의 상황에 맞는 프로그램은 무엇일까? 이와 같은 고민들을 고려해 개인의 상황에 맞는 분할운동법을 추천해드릴까 합니다.
목차를 보시고 본인에게 맞을 것 같은 프로그램으로 이동하셔서 특정 프로그램만 시청하셔도 좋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분할운동이란 신체 부위를 분할해서, 그러니까 가슴, 등, 어깨, 팔, 하체, 복근 등등 신체를 부위별로 나누어
요일별로 다른 부위를 운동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렇게 신체 부위를 요일별로 나누어 운동을 실행하게 될 시 특정 부위가 운동을 하는 동안 지난날 운동했던 부위는 휴식을 취해 휴식 동안 근육의 성장을 도모할 수 있기 때문에 근력 운동을 하시는 분들이 선호하는 운동법입니다. 근육이 운동 이후 휴식 중에 성장한다는 사실은 요즘은 대부분 다 아실 거라고 봅니다. 운동 초보자의 경우 무분할 전신운동 혹은 상체, 하체 2분할 운동을 추천합니다. 사람마다의 기준은 다르지만 보통 1개월에서 3개월 차의 운동을 시작한 지 3개월이 채 되지 않은 분들을 일컬어 초보자라고 부릅니다. 그 기간은 엄격함에 따라 1개월에서 6개월 차까지도 초보자라고 칭할 수도 있고 기간이 더 늘어날 수도 있다고 봅니다. 혹은 기간으로 따지지 않고 3대 운동의 수행 능력에 따라 시각적으로 보이는 몸의 좋고 나쁨에 따라 운동 수준을 나누기도 합니다만 초보자라는 명확한 기한과 기준은 정해져 있지 않다는 것 기억해 두시고요.
무분할이란 말 그대로 신체 부위를 분할하여 배치하지 않고 전신을 하루에 모두 트레이닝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2분할 운동은 운동 부위를 상체와 하체로 나누어 하루는 상체, 다음날은 하체, 번갈아가며 운동하는 것을 말합니다.
초보자에게 무분할과 2분할을 추천하는 이유는 초보자의 경우 신체 부위를 너무 많이 나누어서 운동을 하게 될 시 숙달해야 할 운동 가짓수가 너무 많아져서 운동 하나하나의 숙련도에 있어 이도 저도 아닌 수준이 되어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와 같은 이유로 가장 기본이 되고 중요한 운동들 몇 가지를 추려서 적당한 종류의 운동들만 운동 루틴에 추가해 무분할 전신운동 혹은 상체 하체 2분할 운동법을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중요한 운동 몇 가지만 추려서 그 운동의 느낌을 완벽히 익히고 내 것으로 만드는 데에 집중하도록 합니다. 기본 운동조차 제대로 익히지 않았는데 운동 종류를 더욱 늘린다? 효율적이지 못합니다. 운동 기간으로 쳤을 때 6개월 이상 운동한 사람들을 중급자라고 칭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간으로 운동 수준을 측정하기 애매할 땐 그 사람의 몸과 운동 수행 능력을 보고 운동 수준을 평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마찬가지로 명확한 기준은 없다는 거.
솔직히 헬스라는 운동이 몸 좋으면 고수라는 인식이 가장 흔하죠. 중고급자의 경우 초보자 때에 비해 좀 더 나아가 3분할 혹은 4분할로 루틴을 구성해 종류를 늘려서 운동을 해도 효율적으로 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
고급자의 경우부터는 운동 루틴을 주기에 맞게 변경해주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원래는 고급자의 경우 가슴, 등, 어깨, 팔, 하체 5부위로 나뉘어 운동을 하는 것이 거의 정석으로 받아들여지곤 했던 시기가 있었는데요. 최근 요 몇 년간 중고급자들 사이에서도 상하체 2분할 운동이 유행하고 있습니다. 초보자의 운동 루틴에서 추천드렸던 상하체 2분할 운동이 고급자들 사이에서도 유행이라니 아이러니하죠. 최근 2분할 운동이 유행하게 된 이유는 내추럴 운동인들은 5분할로 운동을 하는 것에 비해 2분할로 운동 가지수를 줄여서 자주자주 자극해주는 것이 내추럴의 회복 시스템에 더욱 효율적이다라는 이론 때문인데, 저의 경우 이 이론에 대해서는 아직 밝혀져야 할 내용이 많이 남아있는 것 같아서 완전히 맹신하고 있지는 않는 편입니다. 내추럴 운동인들에게 맞는 운동법, 약물 사용자들에게 맞는 운동법, 이렇게 이분법적인 사고방식은 개인적으로 선호하지 않습니다. 참고는 하되 맹신은 하지 않는 것이 좋다고 판단됩니다. 고급자의 경우 운동 플랜을 구성하는 데 있어 가장 핵심적인 요소는 근육 혼돈, 점진적 과부하가 핵심입니다. 즉 주기적으로 운동 루틴을 변경시켜주는 거죠. 근육은 평소 받아오던 익숙한 자극에는 반응이 무뎌지기 때문에 장기간 익숙한 자극만 가하게 되면 근육 성장의 정체기를 가져오게 됩니다. 따라서 짧으면 2개월, 길면 6개월, 혹은 자율적으로 분할법을 2분할로도 했다가 3분할로도 했다가 4분할, 5분할 이렇게 변경을 해주는 것이 근육 성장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는 운동 수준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더욱 필수적으로 요구되는 사항이며 좀 더 복잡하고 체계적인 주기화 루틴을 필요로 하기도 합니다. 간혹 스케줄이 너무 바빠 혹은 개인 사정에 의해 주 2회만 운동이 가능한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 전신 무분할 운동을 추천합니다. 주 2회의 운동으로 근력 운동 효과를 볼 수 있는지 의문이 들 수도 있지만 네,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주 2회만 근력 운동을 하더라도 적절한 강도로 제대로 운동만 해주신다면 충분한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주 3회 운동이 가능한 경우 마찬가지로 전신 무분할 운동을 추천합니다. 혹은 상체, 하체, 상체, 다음 주는 하체, 상체, 하체 이와 같은 방법으로 상하체를 2분할로 운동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주 4회 운동이 가능한 경우 상하체 2분할 혹은 4분할 운동을 추천드립니다. 주 5회에서 6회 운동이 가능한 경우 자신의 운동 숙련도에 따라 무분할 혹은 5분할까지 자유롭게 선택하여 운동하시면 됩니다. 네, 이상 개인 수준별 혹은 요일별 운동이 가능한 횟수를 고려한 분할 운동 방법에 대해 다뤄보았습니다. 저의 의견이 무조건 정답일 수는 없으며 저와 반대되는 의견을 가진 분이 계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의 경험이나 항목마다의 근거를 하나하나 제시하면서 작성한 글이기 때문에 나름 근거 있는 루틴임을 알아주시고 자신의 운동에 적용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어떤 분할이 최고다, 어떤 분할이 최고다, 어디에나 항상 논쟁이 존재하지만 저 포함 모든 운동인들이 단언할 수 있는 두 가지 팩트가 있습니다. 꾸준함과 점진적 과부하, 이 두 가지만 있으면 어떤 분할을 하던 최상의 결과를 가져다 줄 수 있다는 사실이죠. 이상 최코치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